안녕하세요. 빌행사 VLOG의 권하연 팀장입니다. 오늘은 일 층과 이 층, 그리고 일 층에는 넓은 마당이 있는 마치 소형 단독주택 같은 복층 하나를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쇼츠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릴까 하다가 좀 혼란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거는 지금부터 영상을 보면서 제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집 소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여기는 일 차가 야당동, 이, 삼 차가 상지석동에서 현재 분양을 하고 있는 건데요. 이 차는 복층 잔여세대 두 개가 남아있고 삼 차는 일반층, 복층 이렇게 골고루 남아있습니다. 제가 쉬기 전부터 분양을 했었던 곳인데요. 쉬고 나서 이렇게 돌아와서 보니까요, 여기도 분양이 좀 많이 진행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나오시면 복층 그리고 일반층 다 둘러보시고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입지 조건은 짧게만 하겠습니다. 현 위치에서 경의중앙선 운정역까지 도보 십일 분에서 십이 분 정도, 예, 천천히 걸어가면 그 정도가 나옵니다. 그리고 가는 길목에 중형마트도 하나 있으니까요. 장을 볼 때는 그 마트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주차는 세대당 한 대인데요. 제가 오늘 소개할 동이 여기인데 이 동은 살짝 좀 아쉽게도 겹주차를 해야 됩니다. 네, 라인이 이렇게 앞뒤로 그려져 있죠. 그래서 다른 동들은 세대당 한 대씩 일렬 주차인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 동은 이렇게 일부 겹주차를 해야 됩니다. 이 옆에는 또 한 세대씩 주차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요 라인만 겹주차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공동현관 들어오면 엘리베이터 탑승을 위해서는 계단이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가서 엘리베이터 탑승을 하면 되는데요. 엘리베이터는 십이 인승이 설치가 되어 있고 오늘은 일 층이니까 탑승은 하지 않겠습니다. 그럼 혹시 일, 이 층 복층이니까 이 층에도 출입문이 있을까요? 라고 하시는 분들, 예, 댓글로 가끔 그렇게 질문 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자, 올라가서 확인시켜 드리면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일 층에만 세대 현관문이 있는 일, 이 층 복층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이 집의 전용 면적은 이십오 점 이 평이고 실사용 면적은 확장 포함해서 사십팔 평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세대 현관은 일반적인 크기인데요. 중문이 없어요. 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신발장은 쭉 안쪽까지 여섯 칸 설치가 되어 있고 일괄 소등 버튼은 여기에 있습니다.
자, 중문이 없는 집, 예, 오랜만에 촬영을 하는 것 같아요. 자, 바로 좌측에 일 층에 욕실이 있습니다. 세면대가 여기에 있고요. 위에 거울 있죠? 안 보이는데 엘이디 조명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가 계단 아래쪽이라서 이렇게 살짝 꺾여 있는 모습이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양변기가 있습니다. 전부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욕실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예, 정정하겠습니다. 그냥 화장실 이렇게 <laughs> 봐야 되겠죠. 세면대하고 양변기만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오면 바로 여기에 이렇게 넓은 거실이 나옵니다. 일 층에는 방이 없거든요. 그래서 거실을 아주 넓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넓은 거실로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한쪽에는 이렇게 또 선반하고 수납장을 채워 놨습니다. 이 위에 보니까 전기 콘센트 있고요. 저 끝에도 전기 콘센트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을 하기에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쪽이 소파 자리가 될 겁니다. 예, 앞을 보고, 예, 티비를 설치를 하셔야겠죠. 위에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 층 층고는 약 한 이 미터 오십삼 센티미터 정도, 한 이 미터 오십오 센티미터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빌라 치고는 그래도 기본 이상의 층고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주방에도 에어컨 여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 주방에 따로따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다는 게 뭐 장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거실을 마저 볼게요. 일단 창호는 엘엑스 하우시스 이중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방향은 동향에 조금 더 가까운 남동향입니다. 그리고 문을 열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앞에 테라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테라스는 여기서부터 안쪽까지 이어지거든요. 이따가 나가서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는 잘 안 보이지만, 어, 탑이 하나 보이죠? 요거는 제가 나가서 설명을 따로 드려볼게요. 이 삼 차는 라인 조명은 라인 조명인데요. 요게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제가 삼 차 처음 분양할 때 한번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요. 이렇게 움직입니다. 레일처럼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조명이라면 예, 똑같은 제품을 사셔도 되겠죠. 추가로 조명을 더 끼워 넣을 수도 있습니다. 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라인 조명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주방을 보겠습니다. 주방은 에어컨 설명드렸죠. 예, 주방이 또 이렇게 넓은 편입니다. 그래서 추가로 주방에도 에어컨을 설치해 놨고요. 자, 여기서부터 안쪽까지 사 미터가 넘는 구간이기 때문에 주방도 쓸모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또 식탁 등 아래쪽에 보면 식탁 자리가 이렇게 길게 설치를 해도 좋을 정도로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 문이 있어도 제가 볼 땐 팔 인용 식탁을 놔도요, 자, 이 문이 아니라 이 옆문을 이용하면 되니까 그렇게 크게 팔 인용 식탁을 놔도 불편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자, 수납장이 여기서부터 안쪽까지 또 다 채워져 있으니까 어, 주방의 수납도 기본 이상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싱크볼은 이렇게 거실 쪽을 보도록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삼 구 전기레인지 메인 쿡탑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위에는 레인지 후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광파 오븐 레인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도 있습니다. 식기 세척기도 기본 옵션이고, 옆에 냉장고 요것도 기본 옵션입니다. 자, 다용도실은 어디 있을까요? 예, <laughs> 여기 있습니다. 문을 이렇게 열어보면 다용도실도 꽤 안쪽까지 깊은 편입니다. 자, 여기에 보조주방은 따로 예, 설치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개수대나 전기레인지 이런 것들은 설치가 안 되어 있습니다. 그냥 수납장만 설치가 되어 있고, 안으로 들어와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세탁기 자리라고 보시면 돼요. 타워형으로 세워 놓으면 이 구간은 다 남겠죠. 그래서 넉넉하게 쓸 수 있는 다용도실 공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용도실까지 살펴봤고요. 이제 밖에 나가서 테라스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 내부 공간은 저게 답니다. 그래서 심플하게 되어 있는데요. 자, 먼저 이쪽에서 전체 크기를 좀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나 많이 넓습니다. 그런데 거실 앞까지 이어지는 거니까 정말 많이 넓은 테라스 공간인데요. 이렇게 테라스가 넓게 마당처럼 있다 보니까 일 층은, 이 일, 이 층 복층은 대지 지분도 다른 집들하고 다릅니다. 아, 좀 많이 주더라고요. 서른아홉 평이나 되거든요. 나중에 혹시 모르죠. 뭐 보상받을 일 있다면 일, 이 층 복층 이 타입은 보상을 다른 집에 비해서 더 많이 받을 수 있다. 이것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쪽에 여기 문이 있는데요. 음, 당연하겠지만 열면, 자, 이렇게요. 주차장 쪽으로 바로 나갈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 시건장치는 기본이니까요. 나중에 입주하시는 분이 여기에다가 도어락, 예, 달아 두시는 게 좋겠죠. 자, 이렇게 뭐 텃밭으로 써도 좋고요. 아니면 우리 아이들 뛰어놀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멋지게 연출해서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바닥에 데크는 합성 데크입니다. 그래서 관리는 필요 없습니다. 비가 많이 와도 예, 이거는 관리할 필요가 없는 합성 데크고요. 수도, 전기 콘센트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앞에 view는 괜찮은 편입니다. 지금 뭐 차량들이 좀 있는 이런 창고 같은 건물이 보이기는 하지만 아, 높은 건물은 아니라서 시야를 방해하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를 따라가면 거실 쪽에서 봤던 그 공간으로 이어집니다. 이렇게 디딤석도 되어 있고 조경도 어, 현재는 깔끔하지 <laughs> 않아요. 지금 여름이라서 좀 잡초가 좀 많이 자라 있습니다. 감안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도 문이 있는데 열고 나가면 역시 주차장 쪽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테라스가 워낙 넓으니까 양쪽에 이렇게 출입문을 만들어 놨더라고요. 여기 역시 나중에 도어락 설치해서 쓰면 좋겠죠. 자, 여기서 이제 제가 하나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자, 여기 보이시죠? 송전탑이 좀 가깝게 위치해 있어요. 요거 제가 이제 상지석동이나 뭐 야당동 촬영하면서 송전탑 보이면 말씀을 드리고는 했는데 오늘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려볼게요. 제가 이 송전탑 때문에 정말 많은 자료들을 좀 뒤져봤거든요. 도대체 이 송전탑이 얼마나 인체에 유해한가에 대해서 어, 저도 나름은 많이 조사를 해봤는데 일단 결론은 예, 밝혀진 게 없다입니다. 아직도 뭐 서로 논란이 되고 있고 양쪽 진영에서 맞다 아니다 이렇게 치고받고 <laughs> 있는 것 같은데 아직 명확하게는 규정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일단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투비군으로 분류를 해놨더라고요. 투비군이 뭐냐면 최근에 좀 논란이 되고 있는 어, 아스파탐 있죠. 예, 인공 감미료, 이거 제로콜라나 이런 데 많이 들어간다고 하는데 그게 어, 더블유에이치오에서 투비군으로 분류를 해놨는데 투비군이 뭐냐면 발암 물질로 일단 분류는 해 놓으나 인체에 영향이 없는 뭐 물질, 예, 요 정도가 지금 투비군인데 일단 투비군은 술하고 담배보다도 예, 더 약한 군입니다. 그러니까 인체에는 직접적인 영향은 없으나 일단 발암 물질로 의심되는 군으로 분류를 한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 송전탑이 논란이 많이 되고 있고 또 말도 많지만 아직까지 연구 결과로는 인체에 유해하다라고 확정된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송전탑이 좀 가깝게 있어서 미관상 보기 좋진 않지만 예, 그거는 명확한 거지만 사람한테 뭔가 예, 좀 안 좋은 영향을 미친다, 이런 결과는 세계적으로도 아직 밝혀진 게 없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집 소개를 하는 <laughs> 사람인데 어, 제가 이 동네에 좀 오래 살고 이렇다 보니까 저 송전탑 저도 매일 봤거든요. 그래서 나름 좀 자료를 찾아봤는데 어, 결론은 아무것도 밝혀진 게 없다라는 거. 어, 제가 나름의 자료를 가지고 어, 확인한 걸 말씀드린 거니까요. 혹시 제가 뭐 틀리게 말씀드린 게 있다면 어, 댓글로 정정해라 <laughs> 라고 말씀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당 테라스까지 전부 살펴봤습니다. 자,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갈 건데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폭도 복층 빌라 치고는 좀 여유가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 집의 인테리어가 전부 그레이 톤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살짝 좀 무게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인테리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와서 보고 많이들 좋아하시더라고요. 올라오자마자 이 층에 욕실이 있습니다. 여기는 욕실이 맞거든요. 일단 들어오면 이 공간도 좀 여유가 있고요. 이 뒤로 보면 이렇게 문 뒤로 욕조가 설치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메인 욕실이 이렇게 좀 긴 편이에요. 선반은 따로 제작을 해놓진 않았습니다. 깔끔한 그레이 톤의 타일로 욕실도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층으로 올라오면 여기에 안방이 있으니까 볼게요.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고 안방이니까 방 크기는 다른 방에 비해서 넓어지긴 했는데요. 여기는 각 공간들이 굉장히 크다? 이런 느낌은 아닙니다. 자, 여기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양변기 세면대. 샤워 공간은 따로 분리는 안 되어 있고요. 세면대에 샤워기가 같이 붙어 있습니다. 선반이 있고 엘이디 조명도 들어가 있는 거울도 있고요. 환기창도 있습니다. 자, 안방이니까 드레스룸 있어야겠죠. 자, 드레스룸은 또 아주 넓은 편입니다. 여기서부터 화장대, 그리고 행거가 화장대가 끝나는 지점부터 이렇게 안쪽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한쪽엔 이렇게 열어보니까 또 행거가 있긴 한데요. 여기 분배기도 같이 있더라고요. 자, 여기는 그냥 잔짐들 보관하는 정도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드레스룸도 살펴봤고요. 자, 나가면 바로 보이는 이 공간은 이 층의 거실인데요. 이 층 거실은 그냥 긴 편입니다. 이 가로폭은 좀 짧은데요. 세로폭이 많이 긴 거실 공간이니까 미니 거실처럼 꾸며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방향은 일 층하고 똑같습니다. 남, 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앞은 뻥뻥 다 뚫려서 좋은데 어, 역시나 이 송전탑은 보입니다. 자, 여기 옆에 두 번째 방이 있습니다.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방도 크지는 않은데요. 침실로 쓰기에는 딱 적당한 크기의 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마지막인 세 번째 방인데요. 역시 에어컨 있고요. 이 세 번째 방도 두 번째 방하고 크기가 비슷합니다. 그래서 그냥 방으로 쓰기에 딱 적당한 크기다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든 공간에 조절기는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있죠. 방에도 다 있거든요. 그래서 개별 난방 관리 가능하고 이 층에도 인터폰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상지석동에 있는 일 층과 이 층을 같이 사용하는 복층 빌라 하나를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또 단독주택 같은 느낌도 있는 게 일 층 마당 테라스가 엄청 넓기 때문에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쇼츠로 영상을 먼저 보여드릴까 하다가 쇼츠 영상으로 이 송전탑이 보이는데 제가 이렇게 빠르게 지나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어 송전탑 보이는데 뭐 얘기를 안 하네, 어, 어쩌네 이럴까봐 <laughs> 제가 그냥 풀영상으로 먼저 이 집을 소개를 해 드리는 겁니다. 아, 쇼츠는 제가 나중에 또 촬영을 해서 짧은 영상으로 보여드리긴 할 건데 이걸 먼저 정확하게 짚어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오늘 풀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렸으니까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입주금은 예, 소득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한데요. 최대 사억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 실입주금은 오천구백만 원만 있으면 입주가 가능하니까요. 입주금도 같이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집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더 좋은 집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